교회가 더욱더 힘을 내서 하나님 교회를 반석 위에 세우게 하여 주시고 또 주신 일들을 잘 감당해서 소문내는 우리 성대교회를 소문나게 하는 남전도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통하여 선한 것을 본받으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목을 따라합니다. 선한 것을 본받으라. 아멘. 어, 먼저 마음의 문을 열며 같이 우리 읽어볼까요? 시작. 포스트 모더니즘은 모든 것을 수용하기 위해 객관적 진리와 절대적 진리를 온몸으로 거부하며 모든 것을 상대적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는 절대적이고 불변하는 진리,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말씀 안에서 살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질, 절대적 진리, 보편적 진리가 없다고 주장하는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 함께 알아봅시다. 아멘. 네, 우리가 어, 요즘 시대에는 포스트 모더니즘, 다양성을 중시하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시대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 가운데서도 우리는 진리의 말씀, 예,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기준으로 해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를 들면은 여러분, 자꾸 시대가 바뀌어지면서 좀 여러 가지 뭐 가치관도 바뀌어진다고 해봅시다. 예를 들어서 지금 뭐 동성애가 이게 죄냐 아니냐 뭐 이런 문제가 막 발생을 한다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어 지금은 이제 시대가 점점점 동성애를 허용하는 시대로 나가니까 동성애를 허용해야 됩니다. 동성애는 죄가 아닙니다. 이렇게 어, 막 어, 나가기도 합니다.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죠? 성경은 동성애는 죄다, 분명하게 말합니다. 그리고 동성애에 빠진 사람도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오게 되면 구원받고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분명하게 이것은 아무리 시대가, 시대가 동성애를 허용한다 하더라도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이렇게 말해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텍스트가 뭐냐? 성경, 진리의 말씀. 이거는 절대 진리입니다. 이거는 상대 진리가 아닙니다. 절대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잘 깨달아야 된다. 자, 말씀의 씨를 뿌리며 시작. 사도 요한은 자신에게 가장 기쁜 일이 무엇이라고 말하나요? 삼 절과 사 절. 삼 절 시작. 형제들이 와서 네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아멘. 그러니까 어, 사도 요한은 사도 요한은 누구죠? 예수님의 제자. 근데 이 요한 일서, 이서, 삼서를 쓸 때 나이가 한 거의 구십 세에 가까운 나이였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가장 오래까지 사역을 했던 제자가 바로 요한 제자입니다. 근데 이 요한 제자가 이제 편지를 써서 지금 보내는 거예요. 보내는데 그때 당시는 영지주의자들이 한참 득세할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초창기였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단들이 서서히 고개를 들면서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고, 그러니까 영과 육을 구분을 합니다. 이원론이라고 해서 구분을 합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그 영은 선하지만은 육은 악하니까 내가 예수 믿고 구원을 받았지만은 이제 구원만 받았으면 됐고 몸뚱아리는 내 멋대로 또 굴려도 된다. 이런 주의를 주장했었습니다. 그 심지어는 그런 주장이 더 이제 발전을 하다가 보니까 어떻게 감히 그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올 수 있었겠느냐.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날 수도 없다. 일어나서도 안 된다. 그래서 예수님의 성육신 자체를 부인하던 그런 운동이 바로 이원론, 이, 어, 그 이단이 횡행하던 그러한 때였습니다. 이러한 때 이제 초창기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면 오늘 본문에 보니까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가장 기쁜 일이 바로 뭐라는 얘기입니까? 진리 안에서 행하는 것. 그러니까 지금 요한이 누구에게 편지를 쓰고 있냐면은 가이오한테 지금 편지를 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버가모 지역에서 목회를 하고 있었던, 어, 그 버-, 가이오에게 편지를 쓰면서 여러분 그 일 절을 볼까요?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해요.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그래서 장로는 엘더, 다시 말해서 나이 많은 나 바울은 하듯이 나이 많은 나 요한은, 예, 나이가 많은 요한이 지금 가이오에게, 가이오는 그때 당시에 바로 버가모 교회의 중직 아니면은 장로쯤 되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요한 삼서에 보면은 가이오가 나오고 데메드리오가 나오고 그 다음에 디오드라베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세 사람이 나오는데 어쨌든 이 가이오는 정말로, 어, 진리 안에서 행하는 그러한, 어, 삶을 살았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럼 진리 안에서 사는 삶이 무엇일까? 그것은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그때 당시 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초창기 때는 그들은 그 초대교회 때 그 말씀을 사도행전에 보면은 그 어떤 삶을 살았죠? 그들은 모이기에 힘썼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나가서 복음을 증거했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여러분 초대교회 때는 순회 전도자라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은혜 받은 사람들이 이제 어, 곳곳마다 또 마을마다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이렇게 전합니다. 그리고서 그 다음에 이제 막 질문을 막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성경 말씀도 전해주는 거예요. 성경 말씀. 어, 이런, 그래서 이전에는 우리나라 초창기 때는 권서일이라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권서인은 성경을 권하는 거예요. 성경 말씀 한번 읽어보십시오. 이 안에는 온갖 진리의 말씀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 성경을 팔러 다녔어요. 성경을. 그래서 성경을 믿는 사람 중에서 성경이 없는 사람이 있다 보니까 성경을 막 팔기도 했습니다. 이 권서인이 있었고, 그리고 그 다음에 순회 전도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에게 이들이 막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산을 넘고 물을 건너서 이제 마을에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복음을 증거하다 보면은 그러면은 점심때가 되기도 하고 저녁때가 되기도 하고 또 밤에 잠을 자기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권서인들, 특별히 순회 전도자들은 불신자의 집에는 안 갔어요. 그게 철칙이에요. 왜 그러느냐? 이유가 바로 뭐냐면은 그 저, 저 사람들 얻어먹으러 다닌다, 이런 소리를 듣지 않게 하려고 그들은 불신자의 가정에는 들어가지 않고 오직 믿는 사람 가운데 가서 말씀을 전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 거기서 이제 저녁을 주면은 저녁 먹고, 점심을 주면 점심 먹고, 물을 주면 물 먹고 이렇게 했는데, 바로 선한 일을 행했는데 참, 어, 진리 안에서 행한다니, 그러니까 바로 이 가이오가 이런 일을 행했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 번 볼게요. 시작. 요한은 가이오가 진리 안에서 행한 일이 구체적으로 무엇이라고 말하나요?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오 절 육 절 시작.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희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아멘. 그래서 나그네들에게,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일이 아주 신실한 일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이오가 행한 일이 어떤 일이라는 얘기죠? 나그네를 잘 대접했다. 다시 말해서 순회 전도하는 사람들을 잘 대접을 해서 먹을 것도 주고, 그 다음에 떠날 때 오히려 막 차비도 주고, 그 다음에 또 먹을 것도 싸주고, 이런 일이 막 소문이 난 거예요. 그래서 바로 그, 어, 버가모 교회에 그 지도자였던 어, 중책을 맡은 지도자가 가이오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가이오가 참 정도 많고 또 그리고 또 믿는 자들을 이렇게 잘, 어, 그 대접을 했다고. 그, 그 얘기가 어디에 들어오게 된 거예요? 사도 요한. 요한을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사도님, 사도님, 아, 그 버가모 지역에 갔는데, 아, 그 지역에서 복음을 증거했는데 가이오라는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잘 대접해서 밥도 잘 먹고 그 다음에 복음도 잘 전하고 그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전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소식을, 어, 이제, 어, 사도 요한이 들으면서 진리 안에서 행한다니 내가 참 기뻐하다, 기쁘다. 근데 이 말씀을 보면은 최상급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 최상급 단어는 무엇이냐? 여기서, 어, 그 사랑하는 가이오 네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그 다음에 삼 절 행한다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이 기뻐한다는 것은 최상급 단어를 사용하는 것은 가장 기쁘다. 이게 기쁨이 조금 기쁜 게 아니라 너무너무 기쁘다. 야, 정말 내가 해야 되는데 아, 가이오가 이런 일들을 하고 있다니 너무 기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진리 안에서 행하는 삶이라는 것은 어떤 삶일까요? 주의를 잘 지키는 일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십일조 생활을 잘하는 일이 될 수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은 뭐 봉사를 열심히 하는 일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리 안에서 행하는 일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그 중에서 특별히 순회 전도자들을 잘 돌보는 일들을 감당을 했다라는 것이 바로, 어, 좋은 소문이 나게 되었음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요한은 가이오에게 무엇을 본받으라고 권면하나요? 십일 절 시작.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뵈옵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바로 뭘 하라는 얘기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왜 선한 것을 본받아야 되느냐? 그것은 이 가이오가 행한 것처럼 이렇게, 어, 그, 어, 믿음이, 어, 연약한 자를 돕고, 그리고 이렇게 순회 전도하면서 복음을 증거하는 자들을 돕는 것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임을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선교를 할 때 우리는 가든지 보내든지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내가 선교는 내가 직접 가야 돼요. 그렇죠? 그게 원리 원칙이에요. 그런데 갈 수 없는 상황이 있을 때는, 그때는 보내든지 하는 거예요.
돈을 보내든지 물질을 보내든지 이렇게 보내주는 거예요. 예, 이것도 선교입니다. 여러분, 순회 전도, 내가 정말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기 위해서 힘써야 되는데 내가 환경이 안 좋아요. 왜 그러냐면 직장도 가야 되고 아니면 애들도 있으니까 또 애들 먹여 살려야 되니까 이렇게 환경이 여의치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오는 사람을 잘 대접하는 것. 그것도 하나님의 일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선한 것을 본받아라. 근데 여기서 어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그러면 선한 자만 있는 게 아니라 악한 자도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악한 자는 구절을 보겠습니다. 구절에 보니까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그러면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맞아들이려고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악한 일이에요. 이 디오드레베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도 아마 중직자인 것 같아요. 뭐 참 장로 정도 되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 자기만 인정받아야 돼요. 다른 사람이 가이오라든가 이런 다른 사람 인정받는 걸 꼴이 눈꼴 시려워서 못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만 인정받아야 되는데, 어우, 가이오 대단한 일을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만약에 순회 전도자가 오면은, 야, 그들 돌보지 말아라. 아, 그들이 이단에 속한 사람인지 어떻게 아느냐. 무조건 내쫓아라. 그래서 내쫓으라고 하고, 그 다음에 또 그들을 불쌍해서 그들을 막 도와주고 그러면은 하, 도와줬다고, 그리고 막 비방하고 내쫓고, 심지어는 뭐라고 말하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그 얘기는 뭐냐면은 누구를 비방한 거예요? 요한을 비방한 거예요. 여러분, 요한이 누굽니까? 예수님의 제자 아닙니까? 마지막 정말 수, 저 제자인데 그 제자를, 그 요한으로부터 파송받은 사람이, 세움을 받은 바로 이 디오드레베가 오히려 요한을 욕하는 거예요. 스승을 욕하는 거고 담임 목사를 욕하는 것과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막 그냥 자기를 세운 사람을 막 욕하고, 어떤 사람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상대방을 욕을 하면은 내가 막 올라가는 줄 알고 있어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 어, 상대방을 욕하면은요, 내가 올라가느냐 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왜 그러느냐? 꼭 누구와 같으냐면은 이 아담의 자녀 중에 누가 있죠? 가인과 아벨이 있었습니다. 제사를 드렸습니다. 아벨의 제사는 받았거든요. 근데 가인의 제사는 안 받았어요. 가인은 어떤 생각이냐면, 야, 하나님께서 제사를 드렸는데 아니, 동생의 제사는 받고 내 제사는 안 받는다? 야, 그러면은 내, 나에게 문제가 있는 모양이다. 그리고서 내가 좀 더 하나님 앞에 신실한 마음으로 제사를 드려야 되겠다. 믿음으로 제사를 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 가인은 엉뚱한 생각을 해요. 아니야. 야, 저 동생만 없애면, 동생만 죽여서 없애면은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만 남았으니까 나는 인정해 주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들로 불러내서 동생 쳐 죽이잖아요. 이때 하나님께서 어, 지금 네 아우가 어디 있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내게 부르짖느니라. 성경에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어, 남을 막 누르고 비방하고 그러면은 자기가 올라갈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상대방을 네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하라. 사랑하고 섬기고 도와줄 때 하나님이 그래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아야 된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선한 것을 본받아야 된다. 그래서 늘 선한 사람 주위에는 뭐가 낄까요? 어, 우리 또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또 그 다음에 도움을 받고 칭찬하고 그리고 섬김의 아름다운 교제가 이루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느 날 솔로몬이 이제 지혜의 왕으로서 알려지기 시작을 했을 때 남방의 스바 여왕도 지혜를 배우고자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를 시험하고자 그가 아름다운 꽃 화분 두 개를 들고 와서 이것이 어느 것이 생화인지 한번 알아맞혀봐라, 이렇게 그 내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제 하나는 생화이고 하나는 조화예요. 그래서 어, 생기기가, 근데 이 조화도 너무처럼 생화처럼 아주 똑같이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조금만 멀리서 보면은 잘 구분이 안 갑니다. 여러분, 저 앞에 우리 해바라기 있어요. 그렇죠? 연중 일 년 열두 달 지금 해바라기가 이렇게 놔져 있는데 멀리서 보면 진짜처럼 보이잖아요. 그렇죠? 그 어떻게 어, 어느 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 수 있습니까? 여러분, 겉으로 봐서는 잘 모르거든요. 근데 이 솔로몬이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여봐라, 벌과 나비를 붙잡아 와라. 그리고 벌과 나비를 막 잡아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생화와 조화를 딱 놓고 그 다음에 어느 것이 생화인지 진화인지 거를 이제 이렇게 넓은 공간이 아니라 좁은 공간 안에다가 딱 풀어놨습니다. 그랬더니 이 향기가 나니까, 생화는 향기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이 생화 있는 쪽으로 벌과 나비들이 막 몰려가더라는 거예요. 저것이 생화입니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생명력이 있되 향기로운 사람이 돼야 돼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늘 우리가 이게 좋은 선한 일에 향기를 풍기게 되면 그 언젠가는 그것이 반드시 또 소문나게 되어지고 인정받고 칭찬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네 번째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선을 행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무엇인가요? 한번 오 절을 볼까요? 오 절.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다. 십일 절 시작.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선을 행해야 되는 이유가 뭐라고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한다고 했잖아요. 악을 행하는 자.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배우려면 주님을 영접하는 길은 선을 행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나그네를 대접하면 그것은 나를 대접하는 것이 된다, 그런 얘기예요. 여러분, 순회 전도자를 대접하는 것은 누구를 대접하는 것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대접하는 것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교사들을 돕고 전도자들을 돕는 일은 나도 그 선교에 동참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주일학교 교사를 돕는 일이 바로 주일학교 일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전도하는 사람, 여러분 뭐 수요일날이나 토요일날 와서 열심히 전도팀 열심히 전도하잖아요. 전도팀 와가지고 뭐 박카스라도 한 뭐, 어, 뭐 아니면은 비타 오백이라도 사주면서 아유 수고하십니다. 결국 그 일이 무슨 일이에요? 전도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도팀을 돕고 선교팀을 돕고 그 다음에 교회를 위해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사람을 돕는 것이, 그것이 바로 주님의 일이고 또 하나님께 이 영광을 올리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아멘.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보내는 순회 전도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바로 주님을 영접하는 것이고 주의 일을 하는 것이고 주님께 기쁨이 되는 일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열심히 수고하고 봉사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에게 따뜻한 격려의 말이라도 하는 것이, 그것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는 이 많은 말 가운데 어, 되도록이면 이런 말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축복합니다.
존경합니다. 뭐 이런 말들이 있잖아요. 이런 말들을 자꾸 해서 우리가 상대방을 자꾸 돕는 일에 힘써야 돼요. 자, 다섯 번째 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악이 아닌 선을 본받는 자로 살아가고 있나요? 집과 학교, 교회에서의 내 모습을 돌아봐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선한 일을 하고 있느냐, 순회 전도자를 돕는 가이오처럼 그렇게 돕는 사역들을 하고 있느냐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 여러분 자꾸 잘하는 사람을 비방하고 막 깎아들 내리고 어, 이것은 악한 일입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할 수 있는 한 우리는 이런 일을 행하면 안 돼요. 그리고 상대방이 어떤 환경과 처지인지 잘 알지도 못하면서 비방을 하거나, 이거는 결코 좋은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중학교 어, 학생의 이야기인데, 이 중학교 학생이 도시락을 싸와, 싸왔다고 합니다. 여러분, 요즘에는 학교에서 급식도 나오고 그러지만 옛날에는, 이전에는 다 도시락 싸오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도시락을 싸왔는데 가끔 가다 보니까 옆에 있는 친구가 보니까 아, 도시락에서 막 머리카락도 막 나오는 거예요. 머리카락 나오면 조용히 아이가 머리카락을 그냥 집어냅니다. 또 어떤 어느 날은 막 흙도 나오고, 어떤 때는 심지어는 모래도 나오는 거예요. 모래를 막 씹, 씹었을 때는 그냥 조용히 그 모래를 그 이렇게 뱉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친구가 보니까, 야, 쟤네 엄마는 계모인가 봐. 아니, 도시락을 싸주는데 머리카락도 막 넣고 그 다음에 막 돌도 막 들어가 있고, 아, 이상하다, 이상하다. 그 애들이 그, 그 애를 보면서 이상하다고 이렇게 바라본 거예요. 근데 집에 초청도 않고 그러니까 잘 몰랐던 거예요. 이제 그래서 이제 중삼이 되어서 다 이제 학기가 마치고 이제 헤어질 때가 됐는데, 한 친구를, 야, 우리 오늘은 우리 집에 놀러 가자. 그, 그, 그러니까 어, 좀 궁금하기도 했던 차에 어, 그래, 그럴까? 그러면서 근데 갔어요. 근데 이 집에 갔는데 그야말로 그, 그 뭐예요? 달동네, 막 허물어지고 그 다음에 금이 가고 이런 집들이 쫙 있는 집에 막 이렇게 한참을 올라가더니 이제 어느 집에 딱 들어가는 거예요. 지하 쪽으로 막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더니 어머니, 저 왔어요. 그랬더니 캄캄한 방에서 딱 나오는데 보니까 맹이에요. 시각장애인. 그러니까 이 아이의 엄마가 시각장애인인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머리카락도 들어가고 때로는 뭐 모래도 들어가고 잘 안 보이니까. 여러분, 이게 채로 치어가지고 어떨 때는 하기도 하지만은, 그러나 이것이 너무 굵은 것은 있잖아요. 이게 그 가라앉기도 하고 안, 안 가라앉는 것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돌을 그대로 씹을 경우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잘 보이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아이 밥을 줘주지만은, 그러나 그거를 이 친구들은 몰랐던 거죠. 그리고 비방했어요. 에이, 제 엄마는 개문가 봐. 근데 그 아이는 아무 말 하지 않고 그 다음에 머리카락도 골라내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어, 뭐, 모래도 골라내고, 네, 골라내면서 그냥 먹는 거예요. 왜? 우리 엄마가 시각장애니까. 잘, 예? 잘 그거를, 어, 뭐, 보지를 못해서 그걸 밥을 해주는 걸 뭐라고 얘기할 수 없잖아요. 그 나중에 그러한 상황을 알고 이 친구가 크게 회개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남을 비방을 할 때 남의 사정을 정확하게도 알지도 못하고 약, 얄팍한 지식을 가지고 상대방을 허물하고 그 다음에 또 비방하는 경우도 있는데, 여러분, 우리는 악을 행하는 자가 아니라 선을 행하는 자가 되어서 자꾸 돕는 일에 우리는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 여섯 번째, 선을 본받는 자가 되고 또한 스스로 선한 본을, 본이 되기 위해 내가 더욱 노력해야 할 부분은 무엇인지 적어보고 함께 기도합시다. 여러분, 우리 가이오르와 같은 이러한 선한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돕는 일에도 힘쓰고 서로 사랑하는 일에도 힘써야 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기록을 하거든요. 그리고 십육 장에 보면은 선교 사역에 동참했던 서른네 명의 동역자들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각계각층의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 이런 수고를 했다. 이 사람은 이런 수고를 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 자기의 목이라도 내어줄 정도로 그렇게 나를 사랑하고 섬겼던 사람이다. 그들을 알아주라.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렇게 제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여행을 다니며 구라파 지역을 다니며 복음을 증거할 수 있었던 비결은 수많은 동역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일이 가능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그들을 알아주라, 그들을 돌봐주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보고 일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잘 배려해주고 칭찬하고 그리고, 그리고 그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사람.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팔 절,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아멘. 여러분, 어, 순회 전도자들, 복음을 위해서 힘쓰는 사람, 우리 성대교회를 위해서 정말 기도로 그리고 물질로, 어, 물심양면으로 늘 수고하고 또 힘쓰는 사람들을 알아주고, 어, 그들의 노고를 치하해주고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래서 아름다운 신앙의 공동체를 이루는 우리 성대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삶의 열매를 나누며 같이 읽습니다. 시작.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것은 곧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당시 가이오는 복음을 전파하며 떠돌아다니던 순회 전도자들을 섬기는 데 최선을 다했고, 가이오의 섬김을 받은 순회 전도자들은 요한의 교회에서 이를 증언했습니다. 이에 요한은 가이오의 섬김을 칭찬하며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악한 것이 아닌 선한 것을 본받아야 합니다. 악이 아닌 선을 본받는 자가 되고 또한 선한 본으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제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우리 이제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송 드립니다. 오백사십이 장 드릴까요? 오백사십이 장.